현재 본인의 육아 점수는?
제 점수는 오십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가 원래 육아를 몰랐던 영 점의 아빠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은 알게 된 아빠여서 오십 점까지는 네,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오늘 할로윈 데이라 가지고요. 아이들 어린이집 갈 때 어, 선물 아이들 친구들 나눠주려고 그래서 만들고 있었어요. 잘 잤어?
응, 선물이다.
에이크. 괜찮아. <laughs> 무슨 옷이야?
고마워.
찬아, 무슨 옷이야?
아빠 이거 사줘서 너무 고마워.
응? <laughs> 괜찮아. 그렇지, 이렇게, 이렇게. 천천히 뛰지 말고. 그렇지. 어. 안녕하세요. 네. 아내 대신에 육아를 전담하고 있는 동원이, 채연이 아빠 김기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저희 첫째 동원이는 굉장히 아빠, 엄마 말을 잘 듣고요. 그리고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요. 둘째 아이는 애교 있고 <laughs> 위트 있는 그런 되게 사랑스러운 네, 둘째 딸입니다. 그 아내가 좀 우울증이 심하게 왔었거든요. 죽고 싶다는 말도 입에 나올 정도로 그렇게 심한 우울증이 왔어가지고요. 아, 그때 순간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. 잘못될 수도 있겠다, 큰일이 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조금 마음을 고쳐먹고 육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때 제가 하던 일을 모두 다 내려놓고 육아를 전념하겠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 진짜 막막했어요. 뭐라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닥치는 대로 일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때 아이들이 없는 시간에나 자는 시간에 했던 게 택배 업무랑 그다음에 새벽 시간대 우유 배달, 심야 시간대 카페 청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제 진행을 했었죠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쪽으로 아빠 손. 손. 안 하죠? 자, 여기 있는 거 다 나눠줬어?
응.
준비. 여기 땅.
<laughs> 여기 있다! <laughs> 올라갈 거야?
올라갈래.
조심 조심.
아니야.
조심 조심. 어린 시절에 조금은 어, 평탄하지 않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었어요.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내가 단지 돈을 벌고 일을 하는 것만이 다가 아니구나. 어, 내가 그냥 이 아이한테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이 아이는 굉장히 행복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잡을 거야. <laughs> 잡을, 잡을 거야.
<laughs> 너무 재밌었다.
너무 재밌었어?
어.
하나 남았으니까 다 먹어볼까?
응.
이거 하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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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고 아빠 여기. Give and take. 자. 이뻐요.
응.
이뻐요. 아이 다 먹었다. 음, 박수.
오빠 이거 한 번 먹어. 응.
또 오늘 하루가 또 그래가 좀 망설이고 있는 중이야.
뭐야?
나 내 거야.
아니야, 아빠 밥 먹잖아. 어허, 어, 어. 김채연. 뭐 한 거야, 지금? 뭐 했어? 김채연, 내려놔. 내려놔. 내려놓으세요. 내려놔. 지금 아빠한테 뭐 한 거야, 방금?
던졌어요.
왜 아빠한테 이걸 던졌지? 왜 이걸 아빠... 김채연! 이리 와. 아빠, 속상하게 왜 얼굴에 아빠 때렸어요?
너무 배터게도요.
속상한 일 있었어?
응.
무슨 속상한 일이 있었어? 채연이가 이걸 가지고 와서 아빠 얼굴에 떼찌한 거 잘못된 행동이야.
네.
아빠는 이유가 궁금해. 얘기해 줄 수 있어?
네. 근데 제가 잘못했어요.
음, 채연이가 잘못한 건 맞아. 근데 왜 그랬을까, 채연이가? 근데 이제 투정 부리고 뭐 드러눕고 떼쓰고 이럴 때는 음, 말이 안 통할 때도 있어요. 뭐 아무리 뭐 유도를 하거나 또는 감정 케어를 하면서 해줘도 그렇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지 않을 때는 정말 좀 많이 힘들죠. 참는 게 가장 <laughs> 힘든 것 같아요. 그 시간을, 그 시간을 견디는 게 네, 굉장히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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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띠까 꺾어.
아, 가자 가자.
뭐야?
무야호 무야호.
뭐야호?
아가가 어흥, 사자도 어흥.
가자.
아기가 싫어 싫어. 원숭이도 싫어 싫어.
싫어요.
자,
이거다? 음,
백인의 아빠단 통해서도 어떻게 육아를 할지 모를 때 많은 아버님들이 좀 많이 조언해 주셔서 많이 도움이 됐었고요. 부모 교육이라든지 제가 하고 있는 방송을 통해서 소통도 하고요. 어, 좀 많이 배우고 있어요. 저도 많이 노력은 하고 있지만 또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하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.
남매 키우시고 계신데 아, 한창 손이 갈, 손이 많이 갈 나이 일곱 살 그리고 세 살.
네. <laughs> 네네. 세 살. 네네.
지금은 육아를 아버님이 더 많이 하신다라고 들었어요.
네네네.
어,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도 조금 봤거든요.
네네.
음.
먼저 그럼 채연이가 하나 만들어 놓은 거. 어, 어디 가게요? 어디 가게? 손 씻을 거야? 채연이는 밥 먹는데 예삐놀이 하네. 벌써 채연이 배가 불렀구나.
아빠도 공부한다.
응. 아빠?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는데? 아니야 아니야. 밥 먹을 땐 밥 먹어야 돼. 이리 와.
반응을 잘해주는 건 되게 좋아. 아, 뭐뭐 하고 싶구나.
네네.
근데 그게 가끔 애들한테는 허용으로 느껴져요.
음.
아, 내가 이 행동을 해도 되는구나. 그러니까 뭘 해줘야 되냐. 어, 근데 지금은 식사 시간이니까 여기 의자에 와서 앉으세요. 요거를 해주셔야 돼.
네네.
아, 그리고 또 내가 영상을 봤을 때 아쉬운 점이 뭐였냐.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 아주 구체적으로 칭찬하고 강화를 해줘야 그 행동이 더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.
네네. 네. 뭐야?
내 거야.
아니야, 아빠 밥 먹잖아. 어허, 어. 김채연. 아빠 속상하게 왜 얼굴에 아빠 때렸어요? 속상한 일 있었어? 무슨 속상한 일 있었어?
어, 아버님이 좋아하는 방식은 뭐냐면은 아이가 막 스스로 생각해서 어, 내가 이걸 잘못했어요 라고 이실직고하고 반성하기를 좋아하는 타입이셔요.
이유가 궁금해. 얘기해 줄 수 있어? 음, 채연이가 잘못한 건 맞아. 근데 왜 그랬을까, 채연이가?
근데 삼십이 개월 아이가 아무리 영특하다 하더라도 너가 뭘 잘못했지?
네네.
그런 식의 질문에는 거의 대답을 못해요. 그래서 여기 훈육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때리면 안 돼. 그럼 다치거든. 아프거든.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 다음부터 하지 마. 요, 요 한 세트만 하시면은, 음, 되는데 이 아이의 목, 지금 상태는 내가 어떤 말을 해야 이 상황에서 풀려날 수 있지? 그래야 아빠가 수긍할 수 있지? 그럼 이것저것 다 던져보는 일밖에는 이제 하게 되지 못하고 자기가 왜 훈육을 받는 <laughs> 거에 대해서는 이미 새카맣게 잊어버렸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내가, 내가 얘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?
음, 되게 저 상황을, <laughs> 저 상황을 좀, 네, 회피하고 싶기도 하고.
이제 더 많은 기대감. 적절한 감정 표현은 아이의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하나의 증상.
안 뜨거워.
음, 잘 들 수 있겠어? 조심히.
많이 먹을 수 있어.
<gasps> 이번엔 세 개나?
그냥 최고.
아빠 이거 봐.
<laughs> 밥 먹을 땐 채연이 너무 잘하지만, 채연아 너무 잘해. 그런데 밥 먹을 땐 우리 밥 먹자.
물.
물.
응.
음.
동원이도?
이거 먹을까?
음. <gasps> 그것도 뭐.
깨끗하게.
까.
이거.
그래. 오빠 거. 고마워. 이번에 뭐 해볼까?
이거.
그래.
손 어떠졌어.
손이 없어졌다?
엄마, 엄마도 도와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.
엄마도 채연이가 도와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.
아내가 일이 좀 바쁘고 저도 많이 바쁘다 보니까 한 삼, 사 주 정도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회사가 가끔 쉬는 날에도 나가다 보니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적어서 많이 속상했거든요. 네, 그런데 오늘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잘 해주고 있어서 바라는 건 없고, 제가 아이들한테 이제 해줄 수 없는 부분들을 이제 남편이 채워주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
동훈아, 채연아, 나중에 너희가 이 영상을 보더라도 정말 아빠가 너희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아빠도 노력할게.
어, 엄마도 아직 엄마가 처음이라서 어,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엄마가 이만큼 너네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어. 사랑해.